결론적으로 홍디안 CA35는 상당히 훌륭한 펜입니다. 디자인 호불호는 있을 수 있겠지만요. 뭔가 또 한 단계 올라간 느낌이랄까요? 첫 인상이 정말 좋았고 쓰면서도 잉크 흐름 등 기능적으로도 만족스러웠습니다. 안녕하세요, 펜메모덕후입니다. 오늘은 홍디안 CA35라는 펜을 가져왔습니다. 지난번 만족스러웠던 나타미에 이어 또 다른 강력한 가성비 펜입니다. 점점 더 중국발 펜들의 퀄리티가 올라가는 것이 느껴지네요. 가격은 거의 그대로 유지하면서요. 이 펜도 cigar 타입의 그 형태가 잘 잡혀 있습니다. 두툼한 느낌인데 몽블랑의 르그랑들이 떠오르네요. 작가 에디션이라든지 특별한 버전의 르그랑들 말입니다. 캡에 화려한 문양을 넣어놨는데 나름 이쁩니다. 배럴의 파란색도 미묘하게 잘 잡았고요. 살짝 크림 컬러가 섞인 게 아닐까 싶습니다. 이건 노브처럼 생겼는데 아니고요. 이 펜은 컨버터 필링 방식입니다. 이제 촉과 그립을 볼게요. Engraving이 꽤나 예쁘게 나왔습니다. 캡도 그렇고 우주가 테마니까 천체를 표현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. 그립에도 아기자기하게 문양을 새겨놨어요. 표면 처리 방식이 좀 세련된 느낌이랄까요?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예전에 몽블랑 펜 중에 그립에다가 이런 식으로 뭔가 새겨놓은 게 있었거든요. 그런 고급스러운 디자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꽤 괜찮은 느낌입니다. 이제 캡을 살펴볼게요. 이렇게 화려한 디자인은 호불호가 갈리죠. 그립부도 그랬지만 표면 처리만큼은 꽤 고급스럽게 느껴집니다. 홍디안 디자이너분들이 화려한 걸 선호하시나 봐요. 홍디안 팬들에게서 그런 인상을 좀 받게 되는 면이 있습니다. 우주가 테마여서 그런지 여기 뭔가 공식 같은 것도 있습니다. 아마 상대성 이론이나 빛과 관련된 이론이 아닐까요? 저는 전혀 모르지만요. 클립 끝에도 뭔가 디자인을 했는데요. 살짝 과한데? 라는 생각이 들기 딱 직전까지만 이렇게 딱 하시는 것 같아요. Cap top도 그냥 두시지 않으셨는데요. 이거는 지구인 듯 합니다. 우주 속의 푸른 지구를 표현한 듯 해요. 은색 부분이 육지인데요. 빛 비침이랑 빛 굴절 때문에 좀 잘 안 보입니다. 좀 돌려가야 가며 봐야 보이는데 그래도 나쁘진 않아요. 3만원짜리 펜인데 신경을 많이 쓴 느낌입니다. 이 정도로 신경을 쓰셨는데 골드 트림도 좀 추가해주면 좋겠네요. 저한테 남은 유일한 몽블랑 르그랑 울트라 블랙이 떠올랐습니다. cigar 타입은 다 비슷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미묘하게 조금씩 다르기는 하거든요. 홍디안 CA35랑 비교하면 어떨까요? 캡의 길이나 노브 길이가 좀 다르기는 해요. 대놓고 베낀 느낌은 아니네요. 촉 사이즈도 비슷합니다. 하지만 그립의 길이나 모양은 확연히 다릅니다. 몽의 스페셜 버전들의 그립과 더 유사하죠. 그쪽을 좀 더 참고한 것 같아요.
또 떠오른 다른 펜은 문맨의 펜들입니다. 이건 몽의 145 사이즈를 따라한 것 같죠. 크기 차이가 많이 나지 않는 걸 보니 145보다는 조금 클지도 모르겠습니다. 촉의 사이즈도 차이가 나네요. 그립 부분도 배럴과 컬러가 일치되어 있고요. 두께 차이도 눈에 띄게 납니다. 홍디안이 더 낫다고 느끼는 부분이 캡 문양이에요. 계속 말씀드렸던 표면 처리 방식에서 차이가 나죠. 홍디안 쪽이 좀 더 세련된 느낌이 납니다. 이 디자인도 마찬가지입니다. 문맨 캡 문양은 음각으로 그냥 눌러놓기만 한 것 같죠. 개인적으로 디자인은 이 문맨 모델이 더 낫지만요. 독창성은 좀 떨어집니다. 이제 시필을 해볼게요. 오늘도 펜메모덕후 포켓노트로 해보겠습니다. 사포는 상당히 거친 220방이고요. 다이소에 가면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. 주의사항 꼭 숙지해 주시고요. 사포 살 때 다이소 만년필 저렴한 것을 사셔서 한번 연습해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. 대략 1분도 안 되어서 센츄리보다 더 사각이게 만들어주는 그런 방법이에요. 평소 필압으로 따라 하시면 되고요. 시계 방향으로 원을 3회 그리고요. 반대로도 3회 그리면 됩니다. 이번에는 각 방향으로 2회씩 그어주시고요. 이번에는 펜을 수직으로 세워서 동일하게 진행하시면 됩니다. 이제 결과를 한번 볼게요. 이제 무게를 측정해 보겠습니다. 예상보다 그렇게 무거운 것은 아니네요. 캡이랑 그립 쪽이 좀 묵직한 느낌이었었거든요. 캡만 14g이 나가네요. 배럴 쪽이 꽤 가벼웠나 봅니다. 모든 국민볼펜 모나미에 비하면 무겁기 마련이죠. 몽 146 사이즈는 무게가 어느 정도일까요? 크게 차이 나지는 않습니다. 문맨 145도 앞선 펜들과 비슷한 무게인데 크기에 비해서는 생각보다 무겁네요. 그립감도 나쁘지 않습니다. 그립 문양들은 별로 거슬리지 않고요. 무게중심도 아래쪽에 있는 것 같네요. 안정적인 느낌입니다.
캡 것도 별 문제 없습니다. 아래와 위쪽에 무게가 있어서 그런지 무게중심이 그리 부담스럽게 바뀌지는 않는 것 같아요. 깜빡할 뻔했는데 이 펜은 컨버터 방식입니다. 배럴 끝에 노브 디자인 때문에 외관만 보면 피스톤 필로인 줄 착각할 것 같아요. 디자이너로서 나쁘지는 않습니다. 오늘도 메모웨어 수납을 해보겠습니다. 만년필과 메모지를 항상 휴대할 수 있는 그런 바지고요. 제가 펀딩으로 만든 겁니다. 2구 펜케이스 안에 펜 칸막이에 영감을 받았고요. 주머니 안에 이렇게 펜 칸막이를 만들었거든요. 그래서 클립을 꽂지 않고도 한 손으로 편하게 수납할 수 있습니다. 안에 보시면 이렇게 잘 분리 수납이 되어 있죠. 허리에는 히든 밴딩이 있어서 배가 편하고 왼쪽 주머니 아래에는 포켓노트 주머니도 있습니다. 펀딩 때는 인스피리라는 이름이었고 지금은 펜메모 덕후로 바꿨습니다. 봄 가을 바지여서 얇고 습한 기가 있어요. 얇아서 겨울에는 내복 껴입고 있기에 그리 나쁘지 않습니다. 결론적으로 홍디안 CA35는 상당히 훌륭한 펜입니다. 디자인 호불호는 있을 수 있겠지만요. 뭔가 또 한 단계 올라간 느낌이랄까요? 첫인상이 정말 좋았고 쓰면서도 잉크 흐름 등 기능적으로도 만족스러웠습니다. 다만 캡 그립의 디자인이 너무 화려해서인지 조금씩 물리는 느낌도 없잖아 있는 것 같아요. 조금만 더 절제된 디자인이면 좋겠는데 말이죠. 물론 아주 개인 취향적인 발언입니다. cap top 디자인이 특히 마음에 들었는데 이 디자인에 일관된 하지만 절제된 문양이면 어땠을까 생각해봅니다. 뭔가 cap top cap 그리고 그립의 디자인이 약간 따로따로인 것 같다고 해야 되나요? 곰돌이 같은 문양은 되게 귀엽고요. 캡의 공식은 좀 진중하고요. 클립의 끝은 뭔가 알 수 없는 또 컨셉이어서 일관성이 약간 떨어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3만원대 펜으로서 저는 상당히 만족하지만 진중한 화렴 또는 귀여운 화렴 둘 중 하나를 완전 밀어보는 것도 재미있는 시도가 될 듯 합니다. 홍디안은 사실 저의 레이더망 밖에 있던 브랜드였거든요. 하지만 이제는 시야 안에 들어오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. 이런 느낌으로 다양한 색감, 절제된 디자인이라면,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격 동결이라면 홍디안의 새로운 펜들을 상당히 기대하게 될 것 같습니다. 펜 리뷰는 이것으로 마무리하고요. 다음 리뷰부터는 또 리뷰 플러스 중고 판매가 시작될 듯 합니다. 저번에 보여드렸던 비스콘티를 비롯하여 몇 가지 펜을 더 준비하고 있으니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 벌써 연말입니다. 모든 일이 잘 풀리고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할 수 있게 되기를 바라봅니다. 특히 올해는 더 그렇네요. 평안한 연말 되시고 즐거운 만년필 생활하시기 바랍니다.
The moon's soft beam, a tale of love and dreams in every street scheme. The streets are alive.